아, 이곳은 그 예전에 모 예능 프로그램 아는 땡땡 거기에서 나온 숙소입니다. six bedroom, 예, beach front고요. 딱 여기가 지금 거실이에요. 아, 엄청 큽니다. 여기가 six bedroom인데 저희 기존에 저희, 어, 손님들도 어, 여러 차례 이곳에 숙박을 하셨는데 만족도가 너무너무 좋아요. 럭셔리하고 금액, 금액도 이 정도면은 뭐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금액이라고 하더라고요, 손님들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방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이곳은 거실이고요. 거실에는 자, 주방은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넉넉하게 한 열 분 이상, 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주방입니다. 예, 주방. 자, 일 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쭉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더블 베드가 있습니다. 예, 더블 베드가 하나 있고, 자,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 시설 준비되어 있고요. 고급, 참 다낭에서는 엄청 고급스러운, 예, 풀빌라입니다. 이렇게 화장실도 잘 돼 있고요. 깨끗합니다. 이쪽 이제 일 층에서 바깥으로 나가시면은 참, 야, 이거 지금 바로, 바로 앞에 바다입니다. 그리고 이 수영장의 크기가 정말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예, six bedroom이 있고요. 사실 자, 또 이렇게 하면은 저녁에 또 six bedroom이면 많은 이제 지인들이 계시잖아요. 저녁에 예, 도란도란 모이셔가지고 어, 그동안에 이제 바빠서 자주 못 만나셨을 테니까, 어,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도 하시고, 예, 즐거운 또 여행 경험담을 또 말씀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또 쌓으시면 좋을 거예요. 바로 앞에가 바다입니다. 자, 보면 그래서 이렇게 또 바깥으로 나가는 이 문이 있어요. 문이 있는데 일로 나가시면은 바로 바다가 있습니다. 하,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바다가 이렇게 바다가 있습니다. 자, 일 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고요. 이제 이제 계단으로, 예, 올라가시면 이 층에도 방이 있습니다. 자, 정 실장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메인 룸입니다. 자, 하, 너무 예쁘죠? 정면으로 딱 바다가 보이고요.
또 야외 이걸 침대도 더블인데 되게 넓어요. 남자 혹시라도 남자 둘이 누워도 충분할 공간입니다. 정말 예, 고급스럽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쿠지가 또 있고요. 샤워 시설과 샤워 시설, 화장실이 있고요. 보통 빌라에는 가운과 예, 슬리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금고도 있고요. 이쪽 쭉 이렇게 올라가시면, 자, 예, 삼 층, 이게 이제 제일 마지막 층이고요. 여기에 방이 네 개가 있습니다. 삼 층에 있는 또 ocean view 방 보겠습니다. 삼 층은 방이 네 개, 네 개가 있고요. 방 세 개는 ocean view, 하나는 city view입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좌측편에 어, 샤워, 샤워, 샤워장이 있고요. 그 옆에는 예, 화장실이 있습니다. 비데 시설이 잘 다 갖춰져 있습니다. Ocean view. 그리고 이쪽으로는 전부 다 욕조가 하나씩 다 있습니다. 자, 사 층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유일하게 예, 일 층에 있는 방하고 이 두 군데가 이제 예, city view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침대는 아주 크게 더블 사이즈로 잘 되어 있고요. City view라기보다는 그냥 village view죠. 뭐 여기 바로 딱 앞에 이렇게 방 우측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 시설, 비데 포함, 화장실. 자, 제이티비씨 아는 땡땡 프로그램에서도 촬영을 올 만큼 되게 럭셔리한 예, 풀빌라입니다. 어, 다낭에서는 어, six bedroom으로는 유일하게 어, ocean beach front입니다. 그래가지고 숙소 바로 앞에 이렇게 어, 해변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도 six bedroom에 이런 좋은 위치인데도 그렇게 또 비싸지도 않아요. 인테리어도 되게 럭셔리한데, 어, 그래서 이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six bedroom을 어, 예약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만 예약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다낭으로 오시는 모든 분들이 이제 이런 리뷰를 보면서 많이 예약을 하시는데, 어, 저희 쪽으로 다낭 골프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예약을 이게 원하시면은, 어, 정가네 골프로 이렇게 카카오 채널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신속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소 어, 깨끗하고 어, 좋은 빌라들 많이 이제 저희가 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어, 상담을 주시면 바로 빨리빨리 예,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